공유부터 할게요.
네.
이뻐요.
감사합니다.
예뻐요.
<laughs> 공유됐나요?
네.
네.
네, 제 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렇죠.
사장님 휴대폰을 가로로 해주세요.
가로로
눕히면. 오케이.
됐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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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 네. 네, 발표할게요. 저는 우선 지금 꽂혀 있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살이죠. 그래서 살을 쫙 빼서 챌린지에 성공을 하면 2020년 11월에 지금 여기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쁜 양복을 입고 사업을 전달하고 뉴스킨을 더 열심히 하는 목표가 있습니다. 그 옆에 있는 여자와 같은 몸매는 태생부터 글러먹어서 조금 어렵긴 하겠지만 저런 <laughs> 몸매를 바디 갈바닉으로 만들고 그러면 저렇게 날씬해지면 그 왼쪽에 있는 저런 이쁜 드레스를 꼭 사가지고 입고 싶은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집인데요. 저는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제 딸이 수영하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수영장을 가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 있는, 그러니까 개인만 쓸 수 있는, 가족만 쓸 수 있는 그런 수영장이 딸려 있는 그런 펜션을 알아보고 이제 갔다 오는데 솔직히 엄청 비싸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정말 돈을 좀 많이 벌면 지금 이런 집과 수영장, 저 바깥에 약간 흐리게 보이긴 하는데 저게 수영장이거든요. 저쪽에 그런 수영장, 바다인데 그 앞에가 수영장이거든요. 그래서 실내 수영장을 만들어서 아이에게 여름이든 겨울이든 수영을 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제 세은이가 맨날 하는 말이 엄마 수영장 있는 집 언제 지을 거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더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제 주방과 그리고 이런 서재가 엄청나게 갖고 싶어서 이거를 꾸며봤고요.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지금 제 차가 오늘 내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오늘 내일 하고 있는 제 차가 이제 길거리에서 퍼지게 되면 돈을 좀 많이 벌면 이런 그러니까 고급 차를 좀 사고 싶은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.
그러면 제 이제 사업을 위해서 제가 해야 할 일들을 보물지도에 적어봤는데요. 지금 다들 부스트에 엄청나게 가슴이 떨리고 흥분을 하고 저 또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부스트로 2021년 1월 달에 그러니까 1,000만 원을 목표로 하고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이제 해야 할 OV 그리고 해야 할 그룹의 수 그런 것들을 좀 계획을 하면서 이 부스트로 1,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 그걸 꼭 달성을 해서 1월 달에 부스트로 꼭 확장되는 사업이 확장되도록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룹이 확장되면 2022년 9월 달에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이런 드레스를 입고 EBA 인증을 받는 게 제 보물 1호입니다. 그 다음에 거기 위에 보시면 백만장자 핀이죠. 백만장자는 2025년 1월 달에 백만장자가 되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. 그 다음은 저는 보물지도를 만들면서 제가 엄청난 무력이 있다고, 그리고 처음에 보물지도 만들 때는 남편도 아이도 일도 관심 없고 오로지 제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그런 것들만 다 붙여놨더라고요. 근데 조금 보물지도를 만들고 만들면 하면서 조금 그런 것들이 좀 빼지는데, 여기 있는 선물 상자처럼 이 선물 상자에 여러 가지 제 이제 저에게 주는 그런 선물이 있는데, 그런 것들뿐만 아니라 저는 조금 사진을 예전에 마스에도 간단하게 <laughs> 얘기했던 것 같은데, 사진을 못 찍는 똥손이지만 사진을 정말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사진 찍는 것들을 나중에 이제 사진 찍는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전문적인 기술을 좀 시간적 여유가 생기면 배우고 싶고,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우쿨렐라인데, 이 우쿨렐라 소리가 엄청나게 좋은데 지금도 배우고 싶기는 한데 시간을 조금 투자해서 배울까 하다가 나중에 조금 여유가 생기면 하자 하고 미뤄둔 하나의 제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서 이걸 배우고 싶고, 피아노는 예전에 이제 어렸을 때는 피아노를 쳤는데 지금은 손이 완전히 굳어서 피아노를 못 치겠죠. 다시 세은이와 함께 피아노 학원을 다니면서 피아노를 배우고 나중에 세은이와 함께 피아노를 치는 것이 저의 또 하나의 버킷리스트입니다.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그러니까 용훈 사장님이 이 패러글라이딩을 굉장히 하고 싶어 했어요. 근데 저는 약간 발이 떨어지는 이런 놀이기구나 이런 것들을 되게 타는 걸 무서워하는데 이것도 하나의 도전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중에 꼭 같이 해보고 싶고, 그 밑에 있는 차가 제 차는 너무 큰데 이 차는 너무 좀 작게 해가지고 미안하긴 한데 용훈 사장님의 드림카거든요. 이게 캐딜락 CT6인가? 아무튼 무슨 그런 차래요. 근데 이 차를 저희가 미국 컨벤션에 갔을 때 어떤 주차장에서 이 차를 보고 요 앞에서 막 사진을 찍었거든요. 용훈 사장님 같이 드림 카라고. 근데 갑자기 번쩍해가지고 보니까 차 주인이 나타나서 차 문을 막 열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안 되는 영어로 우리의 드림 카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 주인이 마음껏 사진을 찍으라고 해가지고 그 사진을 찍었었는데, 이 캐딜락이라는 차가 우리가 이제 장례용 이런 차로 많이 알고 있는데 차 내부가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이 차도 이제 하나 용훈 사장님께 선물로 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걸 물어보니까 그 캐딜락이 얼마지? 그랬더니 얼마 얼마 막 얘기하다가 아 그래 나중에 사줄게 이랬더니 엄청 좋아하더라고요. 꼭 이뤄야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요즘에 좀 바디갈바닉에 꽂히기도 했지만 전신을 할 수가 없는 단점이 있어서 누구에게 부탁하기는 그렇고 이런 안마와 함께 바디갈바닉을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바디갈바닉 플러스 안마를 할 수 있는 이런 안마 기계를 구입하는 거, 그리고 캠핑을 너무나 좋아하는 저희 딸을 위해서 이런 캠핑용 차를 구매해서 꼭 같이 여행을 하고 싶습니다. 여행을 하고 싶은 건 국내에도 여행을 하고 싶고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지금이 조금 세계를 가기에는 힘들긴 하지만 요렇게 이제 파리나 이런 유럽 같은데, 그리고 옆에 있는 여기 있는 그 성당, 성은 제가 사랑의 불시착 굉장히 애청가였는데 거기에 나오는 그 도시에 있는 그 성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저기 꼭 가자 이렇게 하면서 약속을 했는데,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유럽을 여행을 하는 것이 저희 또 다른 하나의 목표이고 계획입니다. 그리고 맨 오른쪽 밑에 보이는 사진은 제가 웨딩 촬영을 하고 원래는 10년 뒤에 우리 리마인드 웨딩 촬영을 꼭 바닷가에 가서 하자 이런 약속을 했었는데, 우선 살을 저렇게 쫙 빼가지고 바닷가가 보이는 곳에 가서 가운데 세은이가 있겠죠. 세은이와 함께 저렇게 리마인드 웨딩을 촬영하는 것을 길게는 지금 결혼한 지 6년 됐으니까 4년 후인데 시간이 조금 더 당겨져서 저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모든 보물지도에 쓰여 있는 것들을 모두 다 이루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